9명의 무고한 목숨을 앗아간 광주 철거 건물 붕괴 참사와 관련해서 경찰이 조폭 개입 여부를 수사하고 있습니다. 재개발 업체 선정 과정에서 전직 조직폭력배 출신 인사가 개입했다는 의혹이 제기됐기 때문인데 일부 주민들은 재개발 지역 철거 과정에 조폭들이 동원됐고 철거민을 협박하는 일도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오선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찰은 붕괴 사고가 발생한 학동 4구역 재개발 사업 과정에서 조폭 출신 인사 A씨의 개입 여부를 조사 중입니다. 재개발 정비사업 전문업체의 간부로 근무했던 A씨는 참사가 발생한 학동 4구역과 학동 3구역 재개발 사업 관련 인허가 등의 업무를 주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조합원들 사이에선 A씨가 아내 명의의 회사를 내세워 철거업체 등 선정에 개입했다는 의혹이 무성합니다.
3구역 핵심도 조폭이 동원됐고 협박하고 막 이렇게 했던 사항들이 많이 있어요. 4구역도 컨설팅을 자기 부인이 계약을 했고 양쪽 다 철거에 관련이 돼 있어요.
재개발 조합은 업체 선정 과정에서 A씨의 개입은 알지 못한다고 밝혔습니다.
몰랐습니다. 조합 나름대로도 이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나 고심을 해야 할 상황이에요.
의혹이 확산되자 경찰은 조만간 조합 관계자 등을 불러 A씨가 재개발 사업 이권에 개입했다는 의혹에 대해 조사할 계획입니다.
커넥션이 있는 것인가 없는 것인가 이제 광범위하게 살펴봐야죠.
경찰은 이번 주 붕괴 건물의 감리 책임자를 한 차례 더 조사한 뒤 입건된 7명에 대한 구속영장 신청 여부를 검토할 계획입니다. TV조선 오선열입니다.